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불안정한 첫걸음 Unpath Fragile이라는 게임인데요. 그럼 두말하지 않고 가보도록 하죠. 가시죠. Unpath Fragile. 발레리나 신발 같죠? 아마? 근데 신발이 한 짝밖에 없는데? 아침이야 일어나. 아침이야 일어나. 아침이야 일어나. 야, 1시간 48분 지났어. 야, 지각한 거 아니야? 다행히 지각은 안 했나봐요. 라디오인가봐요 이건. 야, 집 좋은 데 산다. 야, 왜 이렇게 거실이 넓어? <laughs> 아니, 아, 지금 보니까 이거 라디오 바꾸면 할아버지 얼굴 표정이 바뀌네. <laughs> 할아버지 <laughs> 얼굴이 너무, 할아버지 이거 얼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라디오인데 너무 불만이 많은데? 주무세요. 죄송해요. 뭐야, 시리얼 아니었어? 아, 개구리니까 개미가 시리얼이야? 아, 개구리니까 개미가 시리얼이구나. 맛있게 먹어. 아, 너무 불쌍한데? 헉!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그럴 생각은 없었어요. 아니, 클릭이 되길래. 아, 질질 끌고 가야 돼. 저 친구 여자였어? 발레리노가 아마 꾸민 친구인가 봐요. 일로와. 가자, 가자, 가자. 발레리노 되려면 나아가자. 동작. 감사합니다. 뭘 이런 쉬운 걸 가지고. 대충 한 달이 지나갔나봐요. 놀림을 받는 친구인가 봐. 아닌가? 그냥 장난꾸러기 둘인가? 감사합니다. 일로와, 일로와. 아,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뒤로 못 가? 야, 누가 봐도 깡패같이 생겼잖아. 아니, 이런 거 편견인가? 이거 편견일 거야. 분명 좋은 친구일 거야.
역시 관상관리법은 믿으면 안 돼. 어, 누구세요? 아, 얘가 싫증 났나봐. 재밌나봐. 누구세요? 괴롭힘을 당하는 게 맞나봐. 미안해. 쓰레기 넣을게. <laughs> 할머니. 파리 밥 아니야? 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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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뇽. 와, 맛있어. 냠냠냠. 또 발레 수업. 되게 일과가 비슷하구나. 예, 점점 그래도 진도가 나아간다. 처음에는 앉았다 일어나는 거밖에 안 했는데. 벌써 겨울이야. 여기 앉을래? 하, 나 뭐야 뭐야? 나 눈치 좋아? 뭐야 뭐야? 어, 뒤로 가자. 아니, 뒤로 가자니까? 아니, 왜 알고도 나가 뒤로 돌아가? 아니, 그렇게 무서워하면 뒤로 돌아가. 어, 부풀렸어, 볼을. 어, 쫄았어. 생각보다 별거 아닌데? 한 발짝 쉬고 one step. 어, 추운가봐. 입김 나와. 야, 너희는 동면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개구리는 동면할 텐데. <laughs> 아, 얘가 우산을 든 게 아니라 내가 들어주는 거야? 또 시간이 지났네요. 라디오가 먹통이야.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날짜가, 아우 시끄러. 좀 조용히 해봐. 지금 날짜가 8월 11일인데 이게 한 어제 그제만 해도 비가 되게 많이 와서 홍수가 났거든요. 여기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비가 많이 오는 걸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웃어? 너희 두고 봐. 가자 가자. 무시해 무시해. 저런 친구 무시해도 돼. One step, two step, one step, two step, one step, two step, one step. 아이고, 뿌듯하신가 보다.
일어나. 학교 가야지. <laughs> 담요 입은 거 너무 귀엽다. 문 열어볼까? 어, 친구들이야. 일로 가. 어? 야, 쩍벌은 아니지? 야, 쩍벌은 아니지? 넌 눈치가 없어? 너 내가 지켜볼 거야. 응? 나를 괴롭혔던 일진? 야, 저거 도와줘야 돼? 도와주자. 도와. 그래, 그래. 이렇게 또 친구가 되어가는 거지. 오, 야. 이건 좀, 이거는, 와, 이건, <laughs> 얘 긴장 엄청 되겠다. 야, 너 혼자 해? 보통 여럿이서 나가서 공연하지 않아? 이거 혼자야? 야, 이거 빔도 몇 개 없는 거 보소. <laughs> 오, 어떡해. 많이 무섭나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그래, 그래. 릴렉스해. 어차피 할 거야. 와, <laughs> 선생님이 보고 계신데? 이거 부담 100배. 와, 얘도 있어. 이렇게 해서 발레를 잘 끝냈나 보네요. 자, 오늘 해본 게임은 Un Pas Fragile 맞나? 불안정한 첫걸음이란 게임이었고요. 지금 보니까 이 개구리 친구가 이제 학교도 다니고 그래서 발레를 배우고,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이제 점점점 이제 친구도 사귀고 일진 친구도 못 지르고 그 일진이랑 친구도 먹고 해서 결국 발레가 잘 배워서 이제 공연에 올라가서 잘 마무리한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플레이해주실 분들은 스팀에서 2,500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분위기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